여기 예배에 참석한 분들 가운데 대부분이 결혼을 하신 적이 있는 분으로 이렇게 다 보입니다. 사실 결혼만큼 우리를 기쁘게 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연애를 해서 결혼에 다다랐건 아니면 다른 사람의 소개로 또는 중매로 결혼에 다다랐건 결혼이라고 하는 것, 결혼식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그 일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일 또 기쁜 날이 아닐 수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결혼 그 당사자인 신랑과 신부뿐만이 아니라 그 양가의 부모들 또 식구들 또 모든 친구, 친척들까지도 다 함께 축하해 주는 것이 다름 아닌 결혼이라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결혼 생활이 일평생 동안 내내 행복하고 즐거운 것은 아닙니다. 저도 종종 이야기를 하지만은 목사님 얼마나 참 결혼 생활 또 가족 생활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아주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십니까? 살아봐야 합니다. 그렇게 대답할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 그 가운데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도 함께 참으로 극복해 나가고 이겨나가는 데에 그 결혼 생활에 참 매력이 있지 않나 그렇게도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남녀가 만나서 신랑 신부가 만나서 이제 그 신앙생활 또는 이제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한쪽이 신랑이나 신부가 사망하게 되면은 그 일로 인해서 이제 결혼 생활, 한 가정의 남편과 아내로서의 그 삶은 이제 종지부 그 끝장을 내게 된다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로마서 7장 1절부터 6절 말씀은 결혼 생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참 로마서 7장에서 보여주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잘 교훈하고 있다고도 하겠습니다. 이 결혼이라고 하는 그 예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내용을 우리들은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7장 1절과 4절에 형제들아 또 내 형제들아 라고 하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 성도들, 신자들을 일컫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나와 있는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으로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져 있는 신자들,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너희 법 아는 자들이라고 했을 때, 법 아는 자들이라고 했을 때, 이 법 아는 자들이라고 하는 이 법은 다름 아닌 유대인에게는 모세의 그 율법을 가리킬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일반적으로 지금 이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있는 여러 성도들, 유대인들도 일부 있었지만은 대다수 구성되어 있는 이방인들 성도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서는 로마에 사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모세 율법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참 살고 있는 법 아래 살고 있는 로마법, 곧 자연법을 가리킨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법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자연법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지만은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모세 율법, 이것을 가리킨다. 우리들이 그렇게 생각해도 잘못이 아닌 것입니다. 여하튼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만 유효한 것이지, 그 사람이 죽는다면, 그 사람이 죽었다면 이제는 그 사람과 관련이 있었던 모든 것에 종지부를 찍게 된다고 하는 것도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2절과 3절을 보십시다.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랬습니다. 3절도 그 이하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니라. 같이 사는 동안에 한쪽 편에서 남편이나 아내가 참으로 그 남편과 아내를 떠나서 다른 남자나 여자에게 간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간음죄를 저지른 것과 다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식으로 헤어지지 아니하고 다른 남자나 여자와 관계를 갖는다면 그것은 음부와 똑같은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간음죄를 저지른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는 것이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법이 그렇게 참 유대인의 법, 이 율법이나 또는 로마의 법, 이 자연법, 이 모든 것들이 다 그것을 지지해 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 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율법과 우리 신자들의 관계가 마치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와 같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성경 본문을 대하면서 매우 큰 당혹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그 영어 표현에 뭐 고등학교 때 배운 것이지만 A is to B, what C is to D, 그와 같은 영어 표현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A와 B의 관계는 C와 D의 그 관계와 같다. 그것을 여기에 적용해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율법과 우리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는 마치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와 같다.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을 읽어보시고 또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 순서가 바뀐 것을 여러분들이 곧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율법과 우리들 자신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와의 그 관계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기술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남편이 죽으면 이제 그 아내는 남편의 그와 같은 속박 또 남편과의 그 관계가 끊어지듯이 율법과의 우리와의 관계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 거꾸로 되어 있는 것을, 반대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율법과 우리들의 관계는 이 논리로 따져 나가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율법이 죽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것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오히려 그 반대로 나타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죽는 것은 누가 죽는가? 율법이 죽어야 되는데 율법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죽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본문을 참으로 오랜 동안 이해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살펴본 그 결과로 이것은 그와 같은 관계를 아주 분명하게 설명하고 그것을 단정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 관계가 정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율법과의 관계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죽습니다. 여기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우리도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상태에서 죽게 되었다. 그러므로 죽은 우리들에게 율법이 어떠한 영향력도 끼칠 수 없다. 율법이 우리 자신을 그 율법 아래에 둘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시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랬는데, 여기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교회를 가리키는 아주 중요한 용어로서 교회를 일컬어서 이제 그리스도의 몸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가리키는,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우리도 그와 함께 연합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더불어서 우리도 함께 죽게 되었다. 무엇에 대해서 죽게 되었는가? 이미 우리들이 참으로 죄에 대해서 죽게 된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율법에 대해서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우리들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죽게 되었다. 무엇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 율법과의 그 종속 관계에다가 끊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했을 때에는 그 누구라도 율법, 법에 종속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게 되었을 때에 이제는 우리들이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우리들은 은혜 아래 있게 된 것을 우리들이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듯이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면 우리들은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 율법의 그 종속 아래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참으로 신앙생활에 나가면서 알아야 될 것은, 이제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 또는 나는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나는 죄 아래 있지 않다. 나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마음에 크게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늘 외쳐 나가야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이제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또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죄 권세 아래 있지 아니하다면 이제 우리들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들은 은혜 아래에 있다. 우리들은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들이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우리도 연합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율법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그렇게 죽은 것은 곧 무엇을 우리들에게 지향해 나가도록 하는 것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 아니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이제 우리들이 죄와 율법의 관계를 이제 정리를 하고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는데, 우리들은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는 그와 같은 아주 거룩한 뜻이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연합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서 이제는 어떠한 존재가 됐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참으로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으로 그의 그 지상 생애를 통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그 모든 율법을 다 성취하고 완성을 시켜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참으로 율법의 지배와 율법의 통치 가운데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동일한 내용이 5절과 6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5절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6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곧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렇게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참으로 중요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했을 때에 이 불신자로서의 삶을 어떠했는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삶을 돌이켜봐도 좋고, 아니면은 지금도 여전히 불신 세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불신자로 있을 때에는, 복음을 믿지 않은 상태 가운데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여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불신자들이 참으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지 아니하면 그 결과는 사망이다. 그것은 육신적인 사망일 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사망이요, 영원한 사망이다. 그것을 위해서 그들은 달려가고 있다. 결국 그들의 종말은 참으로 지옥 형벌밖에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우리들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면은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죄에 대해서도 죽고 율법에 대해서도 죽었으므로 우리들은 율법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다. 그렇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 삶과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내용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국은 무엇을 위한 삶인가? 하나님을 위한 삶이요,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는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와 같은 삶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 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신분에 엄청난 변화를 가졌을 뿐만이 아니라 그의 삶도, 이 세상의 삶도, 이 세상에서의 신앙생활의 삶도 엄청난 변화의 삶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지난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했을 때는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세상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 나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자가 된 이후에는 세상 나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람, 그 신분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때에는 죄 아래에 있었고 율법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날에는, 믿기 이전에는 어둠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빛의 자녀들로서 살게 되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은 자각과 이와 같은 의식과 이와 같은 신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그의 삶이 개인적으로도 변화되고 가정에서도 변화되고 교회 생활도 변화되고 사회 생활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되지 아니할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뭐 가끔 제가 인용하는 말입니다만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고귀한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은 더 큰 의무를 가지고 있다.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더 큰 의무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하면 이렇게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와 성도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교회에서 그가 가는 곳곳마다 참으로 그 아름다운 그 자신의 그 신분, 하나님의 자녀된 그 신분, 하나님의 백성된 그 신분, 그것을 아름답게 잘 드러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기에 나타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는 삶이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과 더불어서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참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와 같은 삶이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삶 가운데서 성령의 열매를 이루어 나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 이 9가지 열매가 하나로 드러나고 나타나야 합니다. 특별히 무엇으로 나타나야 됩니까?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서 맨 앞에 나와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하나님을 섬겨 나갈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어 나가야 합니다. 자기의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주장과 자기의 원하는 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늘 삶 가운데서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각자의 삶을 살면서 자기 의지가 있습니다. 힘도 있습니다. 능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앞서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의 그 삶 가운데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물어보고 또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 삶이요, 참으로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나가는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Soli Deo Gloria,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와 같은 것은 곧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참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일과 또 이웃 사랑하는 일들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잘 드러내야 되는데, 그와 같은 일들은 하나님 사랑, 형제자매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으로 아름답게 드러나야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의 삶이 우리들 힘으로 그것으로만 참으로 유지되기를 원한다면 그야말로 잘못된 길로 가기가 너무 쉽습니다. 우리들은 사랑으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해나가서도 안 될 것입니다. 자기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도 해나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가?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늘 참으로 묻고 또 묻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야 비로소 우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참으로 우리들 자신의 참 마음으로 또 생각으로 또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이루어 나갈 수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와 같은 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들은 늘 하나님을 위한 열매 맺는 삶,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참여할 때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참으로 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오늘 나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헌금을 했습니다. 여러분 헌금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내가 헌금하는 이 일이 참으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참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와 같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늘상 하는 식의 그와 같은 것이 아니라 참으로 헌금하는 순간에, 참으로 헌금함에, 참으로 여러분들이 헌금하게 될 때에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참으로 헌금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 봉사는 어떻습니까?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교회 봉사를 억지로 한다면 그것처럼 힘든 일이 없습니다. 교회 봉사는 그야말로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있지 않습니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저는 이 찬송가를 부를 때마다 그것을 제 자신에게 적용을 합니다. 물론 목사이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 앞에 참 이렇게 드러나는 설교도 해야 되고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나 참으로 이와 같은 일들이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 나아갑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그렇게 나갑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일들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든지 자기 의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나는 날마다 죽노라, 자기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나가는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여기 나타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랑 되신다면 우리는 그 신부로, 또 우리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참으로 신실하게 신앙생활에 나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